안녕하세요, 타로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 주간의 금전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다섯 종류의 카드가 있는데요. 정석대로 간다 일 번, 느낌대로 간다 이 번, 신중하게 간다 삼 번, 그때그때 달라 사 번, 응원이나 해줘 오 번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석대로 간다 선택하신 분들, 네, 첫 번째 카드 지팡이 삼 번 카드, 두 번째 동전 칠 번 카드, 그리고 세 번째 칼 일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coughs> 어, 죄송합니다. 네, 정석대로 간다 선택하신 분들은 어, 내가 하려고 계획했던 거를 이제 하게 되거든요. 내가 마음먹었던 일을 하게 돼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돈을 벌게 됩니다. 어느 정도 수익이 있어요. 수익이 있는데 그게 내 양에 차지는 않는 거거든요. 보면은 자, 첫 번째로 보세요. 고양이 카드 보면은 지팡이를 갖다 꽂아놓고 이게 멀리 뜻을 갖다가 펼치려고 하는 고양이의 모습이 보이잖아요. 내가 계획을 갖다가 하는 걸 실행에 옮기는 걸 뜻하거든요. 거기에서 결과물이 없는 게 아니에요. 결과물이 어느 정도 있는데도 나는 만족을 못하는 거거든요. 결과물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거 말고 다른 방법을 해볼까 하고 다시 다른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또 딴 걸 뭔가 여기에 이거, 이것만으로는 부족해, 다른 것도 해봐야겠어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각각 의미하는 원소가 지팡이는 행동, 노력, 열정 이런 걸 뜻하고, 동전은 말 그대로 돈, 물질, 재능, 그리고 칼은 이성, 지성, 두뇌 개발, 스트레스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흐름 자체가 어, 내가 돈 벌려고 이걸 해봤는데 어, 분명히 돈을 벌리는데 남들이 봤을 때는 어, 이거 돈 잘 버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내 스스로가 생각하기에는 어, 아직 부족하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는 어, 이거 말고 또 딴 것도 해볼까 라는 생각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돈이 들어오는 운세입니다. 다음, 이렇게 한 주간에 금전적으로 풍족은 하나 결코 나의 마음은 만족시키지 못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네, 히든 카드를 하나 뽑아보자면은 네, 어, 절제 카드가 나왔네요. 이 카드를 보면 이제 고양이가 이 컵과 컵에 물을 섞고 있잖아요. 이건 뭐냐면은 서로 그 성질이 다른 두 물질을 합쳐서 아예 새로 하나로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지금 뜻하는 게 내 생각같이 안 되더라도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면은 그게 내 뜻대로 되고 이루어질 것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당장 내 성에 못 미쳐도 좀 인내를 하고 기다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이미 이제 일을 벌이는 것 자체를 기다렸으면 좋겠어요. 지금 그리고 결과물도 네, 남들이 봤을 때는 어, 돈 잘 버네 이렇게 봅니다. 정작 나스로만 그 만족을 못하고 있다 뿐이지, 음, 금전운은 좋은 것으로 보이네요. 네, 좀만 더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원하는 결과를 더 얻지 않을까. 하지만 뭐 당장 이루어지진 않고 시간은 좀 걸릴 것이다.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정석대로 간다 카드 여기서 정리하도록 할게요. 느낌대로 간다 선택하신 분들. 첫 번째, 네, 칼 구 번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네, 컵 십 번 카드. 네, 그리고 세 번째로 나온 카드인 게 칼의 시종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느낌대로 간다 선택하시는 분들은 어, 금전적으로 최근에 막혀있던 금전이, 아, 이게 돈이 어느 정도 나한테 와야 되고 흐름이 그러니까는 돈이 묶여 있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어디 주식에 투자를 했다가 그게 막 계속 이게 올라가지는 않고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는 그냥 한참 동안 돈이 묶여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 그거죠. 뭐 주식에 묶여 있거나 아니면 집을 샀는데 집값이 떨어져 갖고 제대로 뭐 돈을 굴려야 되는데 딴 데로 옮겨야 되는데 뭐 부동산을 잘못 투자해서 그게 묶여 있거나 이렇게 됐을 환경이 큰데 일시적으로 어, 이게 해결이 됩니다. 해결이 돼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던 스트레스를 그냥 싹 없어질 정도로 이 문제가 해결이 돼요. 그래서 묶여있던 돈이 해결이 되는 운세인데 거기에 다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이 스트레스는 뭐냐면은 묶여있던 돈이 이제 풀렸어요. 묶여있던 자금이 풀렸는데 어 이걸 이제 어디에 투자를 다시 해야 될지, 어떻게 다시 이걸 융통을 해야 될지 이런 데서 오는 스트레스가 올 수 있다. 왜냐면은 잘못 그걸 갖다가 재테크를 잘못해가지고 한참 동안 묶여 있었으니까는 이게 다시 풀려서 다시 이제 원금을 회수를 해서 이제 마음적으로는 만족감이 높은데 어 이걸 어떻게 어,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지, 이런 고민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히든 카드를 하나 뽑아보자면은 네, 지팡이 육 번 카드가 나왔네요. 지팡이는 이제 행동력, 뭐 노력, 열정 이런 걸 뜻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 보면은 고양이가 다른 고양이들 앞에서 어, 뭔가를 이렇게 뭐 되게 귀해 보이는 걸 들고 자랑을 하고 있는 모양새예요. 이건 뭐냐면은 남들이 안 하는 걸 하지 말고 남들이랑 그냥 비슷하게 가면은 일단 본전은 얻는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내가 묶여있던 자금이 일시적으로 풀어져 가지고 지금은 해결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다시 어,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될지 고민에 빠진 상황인데, 너무 무리하게 이상한 짓을 하지 말라는 거죠. 그냥 남들이 하는 걸 하다 보면은 그 남, 그 사이에서 두각을 나타낼 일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아까도 주식을 예로 들었지만은 그 약간 대장주 있잖아요. 뭐 우리나라 지금 뭐 삼성전자 이런 게 아주 안 좋고 뭐 이러지만은 지금 뭐 주식 장 자체가 뭐 미국 장도 그렇고 뭐 우리나라 장도 그렇고 이렇게 좋은 상태가 아니지만은 어쩔 수 없이 뭐, 뭐 간단한 게 뭐 주식이니까는 주식 뭐 예를 들기 쉬운 게 대장주들 각 분야의 뭐 주, 대장주들을 선택해서 재테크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져요. 딱 봐도 대장 같죠? 대장 이렇게 들고 있죠. 급등주 뭐 이런 거를 뭐 갑자기 급락하고 뭐 인버스 이런 거 투자하지 말고 코인 이런 것보다는 굳이 코인을 하더라도 이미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뭐 이런 식으로 이름 있는 거에 그냥 투자를 하라는 거예요. 뭐 부동산이어도 이미 그냥 땅값 비싼 데 걸 갖다 투자해야지, 뭐 지금도 부동산 뭐 살 때도 아니고 또 내린다고는 하지만은, 네, 굳이 예를 들자면은 부동산이라면은 이미 그냥 어느 정도 땅값이 형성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검증을 받은 것들, 그리고 주식으로 치자면 대장주들의 투자를 하시는 게 더 나을 것이다. 아니면은 뭐 적금을 그, 그 뭐 저축은행에 뭐 회전 특판 이런 게 요새도 있을까는 잘 모르겠는데, <coughs> 네, 이런 식으로 뭐 일확천금을 느끼는 것보다는 어떤 투자에서도 제일 베스트셀러가 되는 그런 예금이 됐든 뭐 적금이 됐든 뭐 주식이 됐든 뭐 부동산이 됐든 어, 누가 봐도 납득할 만한 그런 데에 투자를 하지, 뭐 일확천금을 노리기 위해서 뭐 급등하거나 아니면은 그 미래의 시장성을 보고만 어, 투자를 하는 건 그리 좋은 선택은 아닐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네, 느낌대로 간다 카드 여기서 정리하도록 할게요. 신중하게 간다 선택하신 분들.
첫 번째 카드, 네, 컵 육 번 카드, 두 번째 카드 별 카드, 그리고 네, 세 번째 카드 악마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신중하게 간다 고르신 분들은 내가 베풀었던 것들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 보상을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금전운이 내가 오랫동안 베풀었던 사람이면 사람, 아니면 어떤 뭐 투자를 했다면 그 종목, 아니면 뭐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했다면 보너스 운이 있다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했던 돈이 굴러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데, 이거는 생각지도 못했지만은 내 노력의 결과를 보상을 받는 과정이거든요. 기-, 내 길었던 노력의 결과를 뜻하지 않게 보상받는 일이 온다라는 건데, 뜻하지 않게 들어온 돈이잖아요. 이걸 갖다가 뜻하지 않게 들어온 돈은 아주 그냥 즐기며 그냥 그 유흥 쪽으로 그냥 즐기며 노는 데 쓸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돈이 들어오는데 들어온 만큼 나가는 운세로 보이거든요. 내가 노력을 해서 내가 이때까지 쌓아온 것들로 보상을 받아요. 이거는 물질적인 걸로 내가 바라고 보상을 바라고 한 건 아니지만은 내가 했던 노력 때문에 보상을 받는데, 그걸 갖다가 이제 내 한순간의 쾌락과 아니면 유-, 유흥이나 뭐 이런 그 재미나 즐거움을 위해서 어, 돈을 빨리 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요. 히든 카드를 하나 뽑아보자면은 네, 칼의 시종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아, 다시 좀 생각에 생각에서 좀 후회가 껴있는 거를 뜻하거든요. 어씨, 이게 내가 갑자기 생각지도 않는, 근데 생각지도 않지만은 내가 그 노력을 했던 결과물인데, 아, 이걸 내가 너무 즐기는데 써버리지 않았을까. 너무 한순간에 그냥 그 다, 아, 그 갑자기 용어가 생각나네요. 그 뭐, <coughs> 네, 탕진, 탕진잼이라고 하죠. 네, 탕진잼으로 아주 한순간에 너무 어떻게 보면은 아깝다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있으니까는, 네, 내 노력으로 인해 굴러 들어온 물질적인 것들을 한순간에 쾌락과 바꾸기에는 좀 아까운 경향이 크잖아요. 좀 참아 보시면은 더 나중에 후회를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간다 선택하시는 분들은 음, 갑자기 내 노력의 결과물이긴 하지만은 보상받아서 생각지도 못한 돈이 굴러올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네. 근데 이걸 갖다가 탕진잼으로 아주 생각할 시간도 없이 아, 즐기고 놀아버리자 이렇게 되면은 후회를 좀 엄청난 후회는 아니지만은 아, 후회할 것이다. 그러니까는 어, 뜻밖의 횡재를 어느 정도 생각을 하면서 소비를 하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신중하게 간다 카드 여기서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그때그때 달라 선택하신 분들. 첫 번째 카드, 네, 동전의 기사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 교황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카드, 은둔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음, 지금 <coughs> 그때그때 달라 고르신 분들은 네, 동전의 첫 번째 나온 동전의 기사 카드, 말 그대로 동전은 돈, 물질, 돈이나 물질을 벌어들이는 재능, 능력을 뜻하는 건데, 네, 돈을 몰고 들어올 운세거든요. 그래서 다음 그 이번 한 주간 운세는 돈이 들어옵니다. 내 생각지도 못하게 돈이 들어오고 재물이 좀 쌓일 운세고요. 그 재물을 나는 뭐 어떻게 쓰고 이러기보다는 저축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걸 갖다 좀 보수적으로, 교환 카드인데 교환이 뜻한 건 약간 보수적이고 약간 그 수직적이고 계약적이고 이런 걸 뜻하는데, 이거를 벌어들여온 돈을 어디에 쓰는 게 아니라 그 누구한테 막 쓰고 노는 데 쓰는 게 아니라 어, 재테크 쪽으로 뭐 예금이나 적금이나 뭐 주식이나 뭐 아주 큰 돈이라면 뭐 부동산까지 이런 계약 쪽으로 일을 쓰일 가능성이 높고요. 이, 이런 재테크들은 시간이 꽤 오래 걸려야지 어느 정도 이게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이야기를 하자면은 어, 재물운이 있습니다. 재물운이 생겨서 뜻하, 그러니까 나에게 돈을 갖다가 벌어다 주는 사람이 생겨서 거기에 벌어다 드린 돈을 그냥 막 쓰는 게 아니라 재테크를 하는데 이용이 되고, 그 재테크가 근데 목돈으로 만들거나 다시 이득을 얻는 데는 시간이 꽤 걸릴 일이다. 그리고 아니 그 사람이 나에게 돈을 갖다가 어떻게 벌어주도록 한 사람에게 쓰지 않으면 그 사람이 나에게 섭섭함을 많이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네, 이렇게 보여져요. 히든 카드를 하나 뽑아보자면은 네, 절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보면은 이제 이 고양이가 물을 이렇게 뿌리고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이물과 성질이 다른 두 물질을 이렇게 합쳐가지고 새로운 걸 창조를 시킨다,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번에 얻은 돈으로 아마 돈이 생기면 투자를 할 쪽으로 그럴 가능성이 높고요. 그냥 막 쓴다기보다는 그거는 이제 그 투자를 하게 된다면은 단시간적으로 내게 이득을 가져오지는 않을 것이다. 좀 장기적인 관점으로 봐야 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나의, 나에게 물질을 가져다 준 사람이 섭섭하지 않게 좀 신경을 좀 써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여져요. 네, 그때그때 달라 선택하신 분들 여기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원이나 해줘 선택하신 분들. 네, 첫 번째로 나온 카드, 어, 땅의 사 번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로 나온 카드는 네, 하늘 칠 번 카드. 그리고 세 번째로 나온 카드가 바다의 왕 카드입니다. 응원이나 해줘 선택하신 분들은 어, 금전이 어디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빠져나가지 않게 조심을 해야 될 운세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모아둔 돈들을 내가 내 노력으로 차곡차곡 쌓아놓고 진짜 아유 이걸 내가 내 재물, 내 물질, 내 자본은 진짜 내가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고, 그러니까 쉽지 않게 쉽게 뭐 내가 뭐 갑자기 운이 좋아서 얻은 게 아니라 내 노력으로 그냥 만들어 놓고 <coughs> 견고하게 다져놓은 내 자본인데 이걸 호시탐탐 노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거든요. 내 자본을 쓰려고 내 돈을 갖다가 남이 내가 써야 하는 것도 나는 아까워서 내가 모은 걸 내가 쓰지도 못하고 꾹 움켜쥐고 있는데 내 걸 갖다가 남이 쓰려고 하는 모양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주의해야 돼요. 그래서 응원이나 해줘 선택하신 분들은 내가 벌어서 모아놔서 난 만족감을 느끼고 벌어놓은 돈 나도 아까워가지고 어디 쓰지 못하고 꽁꽁 아주 묶어두고 내가 꽉 움켜쥐고 있는데 어디서 엄한 놈들이 와가지고 아니면 뭐 가까운 가족들이 뭐 돈을 쓸 수도 있고 나보다는 남이 써서 내 돈을 갖다가 써버릴 가능성이 좀 높은 한 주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 지출을 막아야지 내 마음이 평온해지는 그런 네, 형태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히든 카드를 하나 뽑아보자면은 네, 보면은 이제 불의 십 번 카드가 나왔어요. 어때요? 지금 보면은 불길이 <coughs> 불길이 막 치솟고 있고 막 다른 고양이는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정신이 없는데도 나는 그런 신경을 안 쓰고 그냥 당당을 하단 말이에요. 내가 모아놓은 돈으로 누가 빌려주고 뭐하고 하든 간에 이게 그러니까 남이 내 돈을 갖다가 빌려드리려고 하든 아니면 쓰려고 하든 이럴 게 많은 한 주간의 금전운이거든요. 흔들리지 말고 뭐 야박하게 들릴지 몰라도 내가 남들한테 쉽게 뭐 빌려주거나 이러면은 나중에 내가 스트레스 받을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는 그냥 그대로 꾹 가지고 지키고 뭐 뭔가 핑계거리를 만들어가지고 아 미안한데 나도 돈이 없다. 남이 내가 돈이 다 있는지를 알지만 야 내가 어디 돈이 묶여 있어서 뭐 미안해 이런 식으로 어, 남을 위해서 빌려주거나 이러지 않는 게 내 마음 정신 건강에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이거는 내가 처세를 좀 잘해야 될 일이에요. 아니면은 뭐 빌려주고도 내가 스트레스 겁나 받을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는 네, 처세를 잘하셔야 한다. 아니면은 내가 힘들게 벌어놓은 돈 남이 쓰고 나는 나대로 그냥 돈을 갚든 안 갚든 그 사이에 나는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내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는 내 더 잘 꾹 지켜 주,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뭐 물질적인 것들 남들이 몰래 쓰지 않도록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네, 응원이나 해줘 카드 여기서 정리하도록 할게요. <coughs> 네, 제가 여름에, 한여름에 감기에 걸려서 자꾸 기침을 해서 네, 시청하시는데 좀 방해가 됐을 거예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은 네, 요새 뭐 날씨가 엄청 덥기도 하고 덥다 보니까는 실내는 에어컨을 막 쌩쌩 틀어놓기도 하고 일교차도 점점 커지고 네, 면역력에 안 좋은 뭐 환경이 조성될 때가 많은데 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그리고 돈도 뭐 잘 버시고 대박 나시고 부자 다 되시길 빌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